안녕하세요. 빈터여행TV입니다. 이번 영상은 가을의 전령사인 코스모스가 활짝 핀 고양시 강매동 창릉천 코스모스 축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하늘은 높고 온 산하가 울긋불긋 단풍이 절정인 요즘, 이른 아침 한강 자전거길을 달려 고양시 강매동 창릉천 천변에 있는 코스모스 축제장을 찾았습니다. 드넓은 천변에 활짝 핀 코스모스의 향연을 저와 함께 즐겨보시지요. 한강 자전거길에도 가을 느낌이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. 행주산성 자전거 쉼터 다리 건너 우측으로 코스모스 축제장이 있습니다. 파란 하늘의 흰 뭉게 구름과 어우러진 수많은 코스모스들, 정말 멋진 풍경을 연출합니다.
이렇게만 찍지 말고.
그래, 자연스럽게 찍어.
아니야, 왜? 좀 되세요. 얼굴 꽃. 하나, 둘, 셋. 아이고 이쁘라. 이쁘다, 이쁘다, 이쁘다.
영상을 촬영한 날짜가 10월 28일인데 11월 중순까지는 코스모스를 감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행주산성을 탐방하고 연계하여 코스모스 축제장을 찾는 것도 좋은 여행 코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